지금 또 새로운 질문이 들어왔는데요.
네.
그 은진리라는 분이 영재성이 있어도 에이디에이치디일 수 있나요?
네.
그런 것도 치료를 해야 하는 건가요?
음.
이렇게 올려주셨어요.
네.
그럼요.
음.
당연히 치료해야죠. <laughs>
마침 제가 오늘 그, 그 서울대 게시판, 그러니까 그 학부생들 쓰는 게시판 따로 있어요.
네.
음.
네.
근데 거기 이제 보면은 자기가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았대요. <laughs>
음.
음. <laughs> 그럴 수 있죠.
서울대생인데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능이 높은 거하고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질환은 그냥 아예 다른 겁니다.
음. 음.
그죠.
네.
어, 에이디에이치디는 주의 집중이 잘 안 되고 산만한 거죠.
그쵸. 네.
음.
맞습니다.
예. 우리 뭐 영재인 아이들 주의 집중 안 되는데 돌아다니면서도 이게 다 듣고,
그, 음,
음.
예, 다 답하고, 예, 다
그쵸. 다
음.
해요.
기억합니다. 네.
음.
근데 산만해요, 행동이.
<laughs> 예, 산만해요.
네.
그럴 수 있죠.
그래서, 그쵸. 그래서
음.
네.
저도 기억이 나는 게 예전 정말 저희 수인재 초창기 이천십사 년 그때
음.
음.
수학 올림피아드 막 전국 오 위 안에 들고 막 이런 친구가 내원한 적이 있어요.
음.
근데 진짜 산만하거든요. 근데 정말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, 공부는.
음.
네.
그쵸.
그래서 그런 능력의 편차에 대해서도 아까 이제 공소정님이 짚어주신 게 그런 아이가 갖고 있는 능력의 강점과 약점의 요 일종의 밸런싱을 잘
음.
음.
해줄 수 있도록 개입하는 게, 그러니까 그걸 치료라고 할 수도 있고 훈련이라고 할 수도 있고 개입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
네, 그쵸. 훈련이라고 할 수도 있고. 네.
네.
음.
제가 지금 이제 상담한 사십 대예요. 근데 학교 다닐 때 아이큐가 백사십.
네. 음, 굉장히 높은, 네.
네, 일 등하고 선생님한테
네.
음.
굉장히 칭찬을 많이 받았지만
네.
음.
그림 그리기, 뭐 교실 꾸미기 이런 건 정말 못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 친구들의 어려움이 있어요.
음, 네.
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이, 이 아이큐가 굉장히 높은데 강박이 있죠. 틀리는 거에 대한 두려움,
음,
음, 네.
불안이 있어가지고 어, 서울대 시험 보시고 한 번 틀렸는데 다시는 시험 공부를 할 수가 없는.
맞아요. 음.
음,
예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기에 이제 개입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나 자기 자신이 평범하게 지내고 있다고
음. 음.
네.
그러면서 너무 어, 우울해하시고 그다음에 사회성
음,
음.
문제도 있고 좀 그런 분이 계세요. 근데 안타까운 거는 우리가 영재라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영재가 아니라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닌데 중요한 건 부모님들이 그런 취약성들에 있어서 좀 어, 발견을 하시고 개입을 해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훨씬 더 어, 사회에서 잘 살 수가 있어요.
네. 네, 네. 음, 그쵸. 그러니까 많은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게 공부 잘하는 거 진짜 필요, 아, 바라지도 않는다, 자기는.
<laughs> 네.
음.
그러니까 아이가 좀,
네.
<laughs>
근데 영재에서 공부 잘할 수밖에 없고 공부 잘하는 게 기쁨을 느끼는 아이는 잘하게 해줘야죠.
그쵸.
그쵸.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아이에 대해서 부모님이 그러니까 바라시는, 투사하시는 게 아니라 아이가 갖고 있는 장점과 약점을 좀 잘
<laughs> 그렇죠.
음.
선별해서 보시는 게 너무 중요한데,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, 표준화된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해 봐야 되겠죠.
음.
그렇죠. 우리
음.
네.
아이들은 다 보석인데 우리 아이가 어떤 보석인지는
그쵸.
맞습니다.
검사를 통해서 좀 알아보시고 그
음.
네.
음.
보석의 종류에 맞춰서 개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음.